톱스타뉴스 장필구 기자. 톱스타뉴스의 어제픽 코너는 하루 전 방송 중 화제성, 유익성, 재미, 의미 등을 따져 눈여겨볼 만한 대목을 짚어보는 기사 콘텐츠입니다. 매일 오전 비정기적으로 업로드하는 연재합니다. 여는 호라살과로 편집자 주닫는 호라살과로 지난 일일 케이비에스 조이 이십세기 히트송에서는 꿀꺽 물결표 CD 삼킨 라이브 히트송 십 편을 방송했다. 이번 방송에는 마치 씨디를 삼킨 것 같은 뛰어난 라이브 실력을 자랑하는 그 시절 가수와 노래의 순위를 꼽으며 눈길을 끌었다. 십 위는 이범학의 이별 아닌 이별, 구 위는 유미리의 젊음의 노트, 팔 위는 이기찬의 플리즈, 플리즈, 다. 칠 위로는 최재훈의 비의 랩소디를, 육 위로는 이은하의 미소를 띄우며 나를 보낸 그 모습처럼을 선정했다. 오 위에는 조정현의 그 아픔까지 사랑한 거야가, 사 위에는 정수라의 환희가, 삼 위에는 김범수의 하루가, 이 위에는 박효신의 바보가 올랐다. 일 위 자리는 이승철의 마지막 콘서트가 차지했다. 김태원이 작사, 작곡한 부활 이 집의 회상 아이아이아이를 리메이크한 곡으로 지난 천구백팔십구 년도에 발표, 가수 이승철의 전성기 신호탄 같은 역할을 한 곡이다. 이승철은 뛰어난 가창력과 함께 녹음한 것과 거의 차이가 없을 정도의 완벽한 라이브 실력을 가진 것으로 정평이 난 가수다. 이소라도 라디오에서 이승철의 라이브를 듣고 팬이 된 것으로 전해졌다. 본방은 금요일 저녁 여덟 시 삼십 분.